내 기억을 전이해서 새로운 뭔가를 만들어내면 200년 전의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니까 라떼는 말이야를 할 수 있잖아.
계속 말해봐.
그럼 그건 나야?
어,
왜?
뭐라고?
만 더하기 만은요?
만 더하기 만? 2만. 2만! 이러면 2만 원 줌?
그럼 2만.
아이씨. <laughs> 나쁜 놈아! <laughs> 뭔가 했네.
사실 소고기 들어갔으면 다 괜찮지 않을까?
아니, 소고기에 무? 끝이야. 뭘 어떻게 해서 먹어도 맛있어. 진짜 소고기 뭇국 했는데 못 끓이잖아? 못 먹을 정도로 맛없게 끓이잖아? 그 사람은 내가 봤을 때 요리를 하면 안 돼. 아, 진짜 소고기랑 물을 넣고 끓였는데 맛이 없잖아? 아, 그러니까 소금 간을 했는데도 맛이 없잖아? 그러면 요리를 하면 안 돼. 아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냄비에다가 기름 붓고서는 무 볶다가 소고기 볶다가 물만 붓고 간장만 조금 넣어도 맛이 진짜 우러나요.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? 왜 맛이 없지? 아니, 이거 왜 무, 아니, 이것도 그렇고, 이 전에도 그렇고, 아, 뭐 이렇게 막 슬픈 요소를 많이 넣어놨어. 아, 뭐야. 취직했는데? <laughs> 초밥집에 직원으로 합류했습니다. 갑자기요? <laughs> 뭐야, 갑자기? 아니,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, 갑자기 직원으로 합류했다고? 갑시다. 어디로 여기지? 갑시다. 윙, 아야. 윙, 아야.
저거 어떡하냐? 저거 찬물로 일단 씻어.
차비요.
왜?
상남자는 찬물로 씻지 않아.
저 보여줘도 되는가? 저 사람들 보여줬어?
어.
잠깐만요, 님들 보여드릴게요.
가려워. 나 너무 가려워.
이거 봐요. 등이 막 이렇게 막 올라왔는데? 이거 긁지 마.
가려운데 어떻게 안 긁어, 차비야.
찬물로 씻어.
찬물로 씻으면 춥잖아.
너 아무거나 주워 먹지 말랬잖아. 3초 안 지나도 바이러스 있다고. 너 또 3초 안 지났다고 주워 먹었지?
안 주워 먹었어. 안 주워 먹었어.
아니, 그거 3초 안 지나도 바이러스 다 없는단 말이야.
아, 안 주워 먹었다고.
아, 아니야? <laughs> 고민돼.
나.
오케이.
어때?
배에서 소리 나면 배를 때리면 진정이 됩니다.
마음에 드는 거 있니? 아니야, 내가 깜빡하고 말을 안 했네. 우리 상점은 모라를 받는 대신 물물 교환을 해. 요즘 내가 특별한 공예품을 만들려 하는데 장식에 바람의 인장이 많이 필요하네.
바람의 인장?
너희들 바람의 인장을 가지고 있니?
자러 가게 잘 자요 해주세요.
마. <laughs> 잘 자요. 아니면 님들, 사실 내가 늑대가 아닐까? 이 개기 월식에 맞춰 내 몸이 변신을 하려고 막 뼈마디가 아픈 게 아닐까? 오자마자 이게 무슨 말이람? 겨우. <laughs> 겨우.
차비님 방송 너무 언틀이라고 생각해.
<laughs> 좀 귀엽네. 가끔 어른의 삶에 회의감이 느껴진다면 구슬 아이스크림을 드셔보세요. 아이들 앞에서 먹어야 합니다. 이것이 자랑스러운 대안의 직장인이다. 할패스 있겠지? 없네. <laughs> 아니, 하이패스 왜 없냐? 이런 거 신청도 안 했어? 이제 앞차 보고서는 가야 되는데. 오! 어이시구? 저 차는 어떻게 간 거야? 뭐야? 씨. 아니, 앞차 보고 갔는데 쟤 어떻게 간 거야?
그래서 어제 투수 몇 명 태우고 사고 쳤나요?
저 어제 사고 안 났어요. 어제 조금 끓기만 하고 잘 운전했음. 없네. 어이시구?
아우, 재미있었다.
아, 근데 우리 생각보다 빨리 푸는데? 잘 푸는데?
나 신,
<laughs>
방탈출의 신이라 불러다오. 이 정도 두렵다.
아, 시야가 좋네.
나의 재능.
Good. 그렇다네, 잘했다네.
차비 수고했다.
고생했어. 아, 수고수고.
어?
아, 방탈출의 신, 방신. 방신에서 점 하나 잘못 빼면 이상해지지 않아? 됐다! 큰 것부터. 짠! 고양아! 야!